안녕하십니까. 어, 행복창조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어, 금요일 밤 미국 증시 나스닥이 육십일선 일단 안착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 진짜 며칠 상관이죠. 그죠? 예, 며칠 상관에 우리나라는 올렸다 뺐다, 예, 이런 식으로 헤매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때, 예, 이때, 그리고 목요일까지만 해도, 예, 어땠습니까? 불안불안했는데 확실하게 우리나라도 이십일선 위에 안착을 했다. 그러니까 이만큼 삼백삼십까지, 예, 갭이 있는 겁니다. 십 포인트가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눌리고 있다. 눌리고 있다. 이렇게 눌리는 거는 투자자 우리나라 포지션에서 누적을 보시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바뀌었는데 요 삼백이십이에서 삼백이십칠까지 요 매도된 부분이 어제 바뀌었습니다. 어제. 이 부분 때문에 눌린 겁니다. 그런데 금요일날 삼백이십오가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날 한번 상승, 상승을 기대해 본다. 원래 내가 삼백이십오 여기까지 최고 봤는데 이렇게 되면 삼백이십칠까지도 한번 열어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 어, 당일날도 어제 보시면 수량으로 선물 매수가 들어왔어요. 대신에 콜 매도 했다 해도 양매수 했지 않습니까? 양매수. 이날 십일월 이일날 양매수 했거든요. 그러면서 갭으로 뛰어가 도찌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우리나라도 최고 이 육십일선 삼백삼십까지도 열어놓고 갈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다음 주는 만기일이다. 만기일. 그래서 함부로 예단하기는 좀 어렵지만 월요일 날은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만하다. 그래서 야간장에 보시면 참 이걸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콜 삼백이십이와 풋 삼백이십의 일 점 칠칠 동일가가 나왔다. 그러면 선물 삼백이십이 점 오를 뚫고 간다면, 뚫고 간다면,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부분 삼백이십오를 뚫고 삼백이십칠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한 상황이 되는 것이다 라고 일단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제가 제 블로그를 보고 제 톡방에 보시거나 제 방송을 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부분에부터, 예, 이때 정말로 예, 다들 욕을 하겠지만 나는 선물 삼백십오에서 삼백이십오 사이에 아, 만기일에 마칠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 포지션 때문에 그런 거였습니다. 하지만 그건 내 생각이고 지금도 변함없습니다. 시장에 적응해야 된다. 적응해야 된다. 시나리오는 시나리오일 뿐이고 그렇게 시나리오를 세우는 이유는 장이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모른다. 거기에 맞춰서 대응하자는 의미가 더 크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야간장에 과연 선물 삼백이십이 점 오를 안착하고 삼백이십칠 점 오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보자는 거죠. 그래서 나의 시나리오를 월요일 날 한번 세게 땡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예, 잘 봐야 됩니다. 그러면 옵션 가격에서는 콜 삼백이십이 삼 점 삼을 넘어가느냐, 아니면 풋 삼백이십이 점 오가 삼 점 삼을 넘어가느냐, 이 부분을 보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일에 삼백이십이 점 오가 안착이 되고 한다면 삼백이십칠 점 오까지도 가능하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딱 이 자리가 선물 옵션 그거 보면 딱 이 자리입니다. 요까지가 삼백이십칠이고요. 옵션만 보면 삼백이십이 점, 예, 요 자리 오 넘어가면 옵션은 예, 이런 손익이고 만기고 다 플러스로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러한 것을 보면, 어, 만기일은 정말로, 어, 이 표다 보십시오. 이 사이에서 삼백이십오와 진짜 잘 되면 삼백삼십 사이에서도 끝이 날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시나리오를 한번 세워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나라 시장 특성상 먼저 리스크를 반영하기 때문에 육십 일선이 만기일 끝나고 육십 일선을 바로 뚫기는 좀 어렵겠죠, 그죠? 예. 한번 여기서 좀 쉬었다가 또 방향성을 정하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는 십이월물에 이거 보시지만 제가 항상 이 십이월물 얘기하지만 여기 미결제, 아, 이걸 보면 안 되죠. 여기 시, 십이월물을 보시면 여전히 이 미결제가 똑같이 변하지 않고 있어요. 여기에 지금 미결제 보시면 이 삼백이십에 만 칠천 계약, 그리고 풋은 삼백사십에 만 이천 계약이에요. 그러니까 이 위쪽으로 미결제가 전혀 없어요. 이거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삼백이십 밑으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여기 보시면 딱 요 자리입니다. 삼백십. 여기까지 내려와서 한번 밑으로 힙스로 확 휘저어 놓고서는 언제 그러냐듯이 다시 어제 야간장에 삼백이십이에다 갖다 놨어. 그러니까 또 상승에 올라가면 또 장이 막 이게 또 이제 상승으로 바뀌었다고 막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올해 보십시오. 이제 십일월 초순 다 지났어. 그러면 뭐, 어, 만기일 지나고 나면 어떻게 했어요? 금방 십일월 또 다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십이월이면 연말 랠리, 뭐 산타 랠리, 그 삼백사십이었어. 또 위로 한 십 포인트 또 휘수로 또 휙 올리겠지. 이거 보시면 삼백이십에서, 그죠? 여기 삼백이십에서 이 보시면 한 여기 삼백칠까지 삼백오십오 포인트를 밑으로 훅 내렸다고. 그러면 우리가 또 연말 랠리에 삼백사십에서 한 삼백오십오 이까지 올리겠지. 또 삼백육십 가까이. 그러면 또 시장에서 또 난리를 치기겠지. 안 그렇습니까? 예? 그때 또 상승이라고 막 하면 나는 또 뭐라 하겠습니까? <laughs> 요 되면 아, 아니다. <laughs> 팔고 나가자. 조심해야 된다. 또 나는 또 그렇게 떠들 거라는 거지. 물론 저도 쫄았습니다. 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기, 여기 이 지지될 때 저도 또 쫄았죠. 예. 하지만 이러한 것이 눈에 보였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미리 얘기하는데, 예. 요 이 삼백사십, 그럼 위로 슈팅이 한 십오, 삼백오십오, 그죠? 이까지 갔을 때 열광하지 말고 파생하시는 분들은, 예, 이때부터는 또 조심해야 된다. 예. 그래서 이거 삼백이십을 중심으로 삼백오 가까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러면 십오 포인트 아닙니까? 그럼 위로 삼백사십육에 딱 미결제가 만 이천이야. 그러면 십오 하면 삼백오십오야. 그죠? 이쯤 이천육백오십쯤 되면 <laughs> 열광하지 말고, 예, 알아서 주식 털고, 아니면 뭐 인버스 사든지, 그럼 또 달러 뭐, 그럼 또 달러 그 지수 사든지 헤지를 해야 된다. 이건 답이 나온 겁니다. 답이. 예. 그래서 시나리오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고 항상 세워놓고 대응책을 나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어, 자꾸, 예, 좀 삼천포 간 이야기를 합니다. 그 벌써 지금 구 분이 넘었는데 또 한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 뭐냐 하면, 지금, 어, 지금 이거 네이버에 미국 중국 핵 협상이라고 쳤어요. 방송하기 전에. 그런데 안 떠. 네이버에는. 그리고 네이버에 해외 증시에 지금 여기 보시면 요까지만 고용 완화, 이 좋은 얘기가 아니잖아요. 냉각. 예? 만약에 고용시장이 떨어지면 경기 침체가 확실하잖아요. 그런데 주식 상승하겠어요? 그럼 이것만 봐도 삼백사십에서 위로 십오 포인트 올라가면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경기 침체가 확실하게 돌아온다면 그때는 아니라는 거죠. 하방으로 더 무너질 수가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 염두에 둬야 된다. 그래서 이야기를 다시 하자면 안 떠. 안 떠. 전혀 안 뜬다고요. 네이버에서. 이, 이게 뜨질 않는다고. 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구글에서 보면 딱 뜬다고요. 여기. 다음 주에 핵군비 관리 등 협의. 그래서, 어, 보시는 분들은 우리나라 사이트는 이 세계 증시나 뭐 정보를 올라오면 우리나라 사이트는 웬만하면 비중을 예를 들어 십 분 투자한다면 한 이, 삼 분 보고 외국 증시, 외국 사이트 봐야 돼. 뭔가 막고 있어. 이게 결코 좋은 거 아닙니다. 예. 네이버도 이렇게 대놓고 막고 있잖아요. 네이버 안 뜨지 않습니까, 이거? 예. 그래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 하면 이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그러니까 어, 지금 십일월 십삼일에서 십오일까지 아시아 태평양 회의가 있지 않습니까? 이때 미국하고 중국하고 회담이 있어요. 그럼 미국 그 중국 쪽에서는 뭐 수출 뭐 규제 강화, 반도체 강화 뭐 하는 거 풀어라. 그러면 미국 쪽에서는 뭐 하겠습니까? 딱 지금 핵 협상다는 거 까보지 말고 뒤에서는 어, 핵 없애고 조용히 찌그러져 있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락한 대로 해, 까지 말고. 그러면 중국에서는 빡 돌 거 아닙니까? 시진핑이 삼 연임하고 이십칠 년에 사 연임을 하면서 완전히 독재로서의 딱 기반을 잡아야 되는데, 그 기반을 잡기 위해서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명분을 하려고 하면 대만을 잡아먹어야 돼. 그런데 딱 지금 핵협상에 들어가. 까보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건들지 말고. 그럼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빡 돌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십삼일인가 그렇게 대만 총선이 있어요. 그 친미 지금 총통 일 등 하고 있고, 있지 않습니까? 이 블로그에 적어놨는데. 그렇게 되면 시진핑 입장에서는 회가닥 도는 거지. 그러다가 경기 침체로 세계 정치 한번 무너져 봐. 그러면 중국 경제 다 박살나. 지금 중국 입장에서는 빼도 박지도 못해요. 그래서 이런 정치적인 상황이 지금은 더 중요하다. 더 중요하다. 정말로 일월에 대만이 미국한테 완전히 딱 돌았으면 시진핑 입장에서는 이십오 년이 안 돼요. 바로 대만을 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딱 경기 침체가 오면 경제가 너무 어려워지고 나면 다 등을 돌릴 거거든. 그래서 여론을 바꿔야 돼. 안에 정적 제거를 할 수 있는 여론도 해야 되고. 그럼 시진핑 입장에서는 굉장히 예, 코너로 몰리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시기이기 때문에 정말로 조심해야 된다. 그런 겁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내년에는 많기 때문에 어, 많이 조심해야 된다. 내년까지는. 그래서 딱 맞물린다는 거죠. 맞물려요. 그리고 또 하나 이 보면 나스닥은 육십일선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여기 조금 키가 가서 나스닥 니케이도 보시면 이 육십일선에 올라가겠죠. 월요일날. 월요일 올라간다고. 그런데 닥스는 보시면 예, 이거 왠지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보다 강하잖아. 이십일선 위에 벌써 딱 시작해가지고 장대 양봉 나고. 그런데 우리나라 보면 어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이 제일 약하다고요. 그러면 보십시오. 제가 이 독일 닥스가 이 만 오천오백 개면 절대 안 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깨는 순간부터 우리나라 시장도 여기 보시면 딱 이백일선을 깨고 똑같이 움직이는 지금. 그러면 독일 입장에서 기준을 보면 이 육십일선을 넘어야 돼. 육십일선 가까이 가면 우리나라도 육십일선 가겠지. 그래서 앞으로 독일 지수와 일본 지수를 잘 비교해 가면서 봐야 돼. 그래서 일본의 그 와이씨씨, 엔화의 움직임이 또 중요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유럽은 세력들이 다 빠져나왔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 일본을, 일본에 지금 넣었던 세력들도 빠져나오는 지금 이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그래서 내년에는 정말 조심해야 된다. 내년에는. 이, 그러니까 일월에 친미가 딱 되잖아요. 친미가 되면 전쟁 분위기가 고조되면서 유가가 또 상승할 거야. 뭐, 그, 여러 업무셜, 뭐, 미래 예언 같으면 전 세계에 세 명이, 세 명의 정상이 총격으로 뭐이든 간에 밖에서 죽는다 했는데, 따져보면 아베 벌써 한 명 죽었잖아요. 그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다양한. 그래서 내년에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올해 지금 상승된다고 너무 하지 말고, 선물 머릿속에 선물 삼백사십, 십이월물에 선물 삼백사십 기준으로 예, 삼백오십오까지는 열어두고 오버슈팅이 나올 수 있다. 이때쯤 되면 어떻게 된다? 하방에 대한 헤지를 해야 된다고 벌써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이야기를 하고 있다, 내가. 예, 뭐 다양한 이야기가 있지만 좀 조심해야 될 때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잘 봐야 된다. 어때? 선물 삼백이십이 점 오 요 자리, 예, 월요일날 선물 삼백이십이 점 오 요 자리, 삼백이십에 일 점 칠칠, 삼백이십이 점 오에 일 점 칠칠. 과연 지지하고 삼백이십칠까지 갈 것이냐, 최고 삼백삼십까지 갈 것이냐, 한번 보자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면 삼백이십이 점 오는 지지가 되지 않겠나. 예. 대략적으로 삼백이십오에서 끝나지 않겠나. 내가 예상한 시나리오보다는 조금 윗단을 끝나지 않겠나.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상승이 된다면 어디까지 될지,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삼백이십이 지지가 될지. 이 삼백이십만 지지된다면, 예, 위로 더 끈 올라갈 수가 있다고 얘기가 또 볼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다양한 시나리오를 세울 수 있다. 이렇게 보면서 오늘, 어, 방송을 끝내려고 합니다. 한번, 어, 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는 시기입니다. 분명히 다음 주 되면 또 시장에 돌아서면 방송에서 전문가 나와서 막 열광할 건데, 차분히 대항하면서 일단 상승은 맞다. 예? 그러면, 어, 삼성 관련이 이렇게 떨어져도 삼성은 육만 오천 원 지지했거든요. 육만 육천 원. 그러면 이거 넘어가겠죠. 칠만 삼천 원, 육백 원 올라가겠죠. 그러면 삼성 관련주가 대박으로 날아가겠죠. 그럼 주식은, 아, 또 주식 얘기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끄는데, 주식은, 어, 아, 잠깐만요. 이왕 이야기한 거 한번 봅시다. 이게 또 안 나오노. 주식 종합 차트.
주식, 주식 종합차트. 아이, 진짜 안 뜨네. 이게 유안타 이게 안 좋아. 그래서 주식 종합, 주식은 삼성전기를 추천합니다. 삼성전기. 제가 내일 보고 한번 방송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십시오. 행복창조였습니다.